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하얀 색깔과 노란색 스타티스로 미니 다발 네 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니 네 다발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재료는 하얀색 스타티스, 보라색 스타티스, 이거를 함께 섞어 줄 거예요. 그러고 이런 블루, 찐블루, 약간 카키 느낌 나는 블루, 망사, 포장지, 흰 포장지 잘라놓은, 잘라놓은 옐로우 부직 포장지, 핑크 공단 리본, 그리고 요런 라벨 스티커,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내려놓고 일단 묶음부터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이렇게 소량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. 더 작게 해야겠어요. 이런 식으로 약간 묶음을 보면서 해줄게요. 한 송이, 두 개, 세 개, 세 개, 네 개 이렇게 묶음을 해주고 있어요. 이제 묶어줄게요. 이렇게 네 묶음을. 이렇게 막끈으로 묶어줄 거예요. 노끈. 이렇게 다듬어 준 거를 그 중간에 바인딩 포인트에 묶어서 쭉 쭉 해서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세요. 그리고 끝을 조금만 잘라줄게요. 한 묶음 완성. 또 이렇게 두 개, 그리고 이렇게 잘라주고 두 묶음, 세 묶음, 세 묶음 이렇게 잘라주고 마지막, 마지막 한 묶음 묶어줄게요. 이렇게 묶어주세요. 그리고 요렇게 이렇게 네 묶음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다발을 포장해 볼게요. 일단 요거, 요것부터 포장해 볼게요. 부직 포장지를 이렇게 부직 포장지 하나, 두 개 이렇게 감싸고 여기다 두고, 약간 좀 찌그러진, 좀, 좀 잘못 자른 것 같아 보이는 포장지로 이렇게 슉, 슉 그냥 이렇게 올려주세요. 어, 다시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얘를 요렇게, 요렇게 한 다음 그냥 슉, 슉 그냥 약간 뿌개주듯이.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모아서 중심에 두세요. 중심에 두고 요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흰색 포장지 하나를 이렇게 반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묶고 이렇게 묶어주세요. 그 다음 또 이거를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묶어주세요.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망사 포장지를 이용해서 가해를 감싸줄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 마지막으로 감싸준 다음에 이렇게 감싸준 다음에 이렇게 리본을 묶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하나, 둘, 이렇게 이렇게 꽉 묶어주세요. 리본은 이렇게 두 번 감아서 쏙 넣어서 리본을 묶어주시고 이렇게 하고 리본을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완성! 밑에 조금 잘라줄게요. 이렇게 잘라주면 더 이쁘게 깔끔한 다발이 완성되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. 여기서 하트 스티커, 요, 요 하트 스티커 붙여주겠습니다. 어디다 붙여주지? 여기. 어디다, 여기가 이쁘겠다. 네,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나머지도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중심을 잡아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흰색으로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이렇게 중심점을 묶어주고 또 하나 더 포장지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. 어, 너무 예쁘다. 이 정도 크기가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또 리본으로 묶어줄게요. 하나, 둘 이렇게 하고 하나, 아까랑 똑같이 이런 기법으로 계속 만들어 줄 거예요. 근데 둘 하고 하고 오, 그리고 끝에 살짝만 잘라줄게요. 그러면 또 이쁜 다발이 완성되었어요. 짜잔. 그 다음 이번엔 폴유라는 스티커, 폴유라는 스티커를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었습니다. 안 붙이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, 안 붙이면 어떨까요? 안 붙이는 거? 아, 붙이는 게 더 낫겠네요. 더 로맨틱해져요. 그 다음 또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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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앞에 볼륨을 준 다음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럼 이렇게 줬죠? 그 다음 이렇게 얘네 두 개를 이렇게 해서 아까랑 똑같이 그냥 이렇게 얘를 이렇게 반 접어서 옆에 샥 한 다음에 한 다음에 이 망사로 망사 포장지로 이렇게 감싸주시고 그러면 완성! 완성입니다. 그 다음 또 공단 리본을 이렇게 하나 둘 해서 이렇게 묶어주신 다음에 꽉 묶어서 리본을 하나 둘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끝. 여기 리본 잘라주시고 여기도 리본 안 잘라도 되겠어요. 얘는 이렇게 하고 밑에 좀 예쁘게 다듬어주고 이렇게 좀 더 작은 리본으로 이렇게 네, 완성하였습니다. 이렇게 조금 아까보다 좀 작아졌어요, 얘는. 그 다음 또 요 러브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줬습니다. 마지막 하나만 더 하면 끝이에요. 마지막 하나는 러브 스티커로 해줘야겠어요. 아, 마지막 하나 폴류로 해, 할게요.
이렇게 해주신 다음에, 아, 얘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하나로만 해야겠어요. 얘만 하나인데 그래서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벌려서 풍성하게 해야겠어요. 어떡하지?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옆에 있는 걸로 좀 볼륨을 줘야겠어요. 이렇게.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볼륨을 주고 이걸로 내려야겠군요. 이걸로 이렇게 하나, 그 다음 둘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아까랑 똑같이 이 망사 포장지를 줘서 줘서 이렇게 감싸주세요. 이렇게 감싸주신 다음에 리본을 묶어주세요. 하나, 둘. 그리고 이렇게 묶어서 쫙 힘을 줘서 하신 다음에 여기에 하나, 둘 하고 이렇게 이렇게 쫙 하고 리본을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 밑에 잘라주시면 끝입니다. 여기다 폴류 스티커 하나 붙여주고, 두 개는 러브, 두 개는 폴류입니다. 네, 완성하였어요. 감사합니다. 포토존에서 찍어서 제대로 또 보여드릴게요. 안녕.